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이에요. 저는 지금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예빈산에 왔습니다. 예빈산은 해발고도는 낮지만 조금만 올라와도 전망이 확 트여서 일몰 일출 백패킹 명소로 유명한 곳인데요. 오늘 예빈산 같이 보여드릴게요. 사실 저는 하산길에 비가 와서 그래도 운치 있죠? 같이 가요. 고고!
산행은 소화묘원에서 시작합니다. 대중교통 이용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들머리는 묘지를 따라 도보 약 20분 정도 올라가는데요. 일출 명소인데 묘지를 지나가야 해서 조금 무서울 것 같긴 합니다.
오늘 온 산은 예봉산 바로 옆에 있는데 상대적으로 많이 알려진 산은 아니에요. 남양주 쪽에 있는데
운길, 적갑, 예봉과 묶어서 연계산행도 많이 하는데요. 오늘은 예빈산만 오를 예정이고 왕복 약 두세 시간 정도 잡으면 됩니다.
여기 근처에 두물머리 팔당댐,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이 다 아는 그 초계국수 파는 곳도 있고요. 멋진 카페들이 되게 많은 자리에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은 되게 알려진 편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늘 없어요. 제가 저번에도 주말에 왔었는데 그때도 사람이 진짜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길은 좀 다듬어진 편은 좀 아니에요. 근데 조금만 올라도 전망이 진짜 멋있고 여기가 사진작가들에게 좀 유명한 편인데 일출 일몰 명소로 되게 알려져 있는 산이에요. 특히나 멋있는 게 두물머리 쪽에 물안개가 쫙 피면 진짜 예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몰 시간에 맞춰서 왔는데 날이 흐려서 잘 볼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쭉 내려가 볼게요. 여기 완전 갑자기 급 경사가.
험한 바위길과 평평한 능선길이 조화를 이뤄서 산 타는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면서도 초보자에게도 추천하는 코스예요.
여기 원래 진짜 멋있게 전망이 펼쳐지는데 오늘 너무 흐려요. 원래 오늘 유명산을 가려고 했었거든요. 유명산은 계곡으로 또 엄청 유명한 산인데 비가 온다고 해서 여기를 왔는데
날이 흐려서 아쉽지만 날이 밝으면 두물머리 북한강 전망이 정말 멋있거든요. 서울 근교에서 느낄 수 있는 정말 최고의 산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짜! 지금 이렇게 견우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견우봉까지는 한 2시간 정도 넉넉히 잡고 소요됐는데요. 초반부터 경사가 굉장히 심한 편이었어요. 근데 경사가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니라 경사 있다가 평평하게 전망이 있다가 하다 보니까 어? 벌써 도착했어? 라는 생각이 드는 꽤나 오를 만한 코스였던 것 같아요. 여기서 예봉산은 2.5km라고 적혀져 있네요. 여기에 직녀봉을 가는 이정표가 없어요. 근데 우리 견우를 봤으면 누구를 봐야 할까요? 직녀를 봐야겠죠. <laughs> 근데 그 직녀봉이랑 견우봉이 높이가 똑같아서 이제 견우와 직녀를 이렇게 재밌게 지어놨나 봐요. 되게 신기하죠? 붙어있는 봉우리인데 높이가 동일하대요. 예봉산 쪽으로 한 10분 정도만 걸어가면 이제 직녀봉을 만날 수 있고요. 가는 길은 좀 험하다고 해서 주의해서 쭉 가볼게요. 고고! 지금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후다다닥 가볼게요. 방금 제가 카메라도 잃어버려가지고 이 구간을 한 3번은 왔다 갔다 했거든요. 으이구. 그래도 여기 초반에만 길이 험했고 되게 평평한 길로 이어지고 나무도 되게 잘 돼 있어서 비는 지금 안 맞는 구간이라서 슬슬 가보겠습니다. 도착! 직녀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전망이 아쉽습니다. 이거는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이 뒤에 전망이 액자 같다는 뜻일까? 이 뒤에가 진짜 전망이 엄청 멋있게 트일 것 같거든요. 와, 진짜 날 밝았으면 너무 너무 멋있었을 텐데. 그래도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 나름 또 떼약볕에 산행을 안 했다는데 오늘은 좀 장점을 찾아보면서 이렇게 산행 마치도록 할게요.
아쉬운 마음에 날씨가 좋은 날 사진을 허가받고 가져와 봤는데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조심히 내려가 봐요. 고고! 어디 갔어? 없어졌어요. 종장석이 사연이 많아 보이네. 이제 거의 하산을 다 했습니다. 진짜 여름 산행은 날씨 변화가 너무 무쌍해서 예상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뭐 먹으러 갈까요? 고고! 평소에 우중 산행을 하실 때는 바위가 많은 산은 산사태가 일어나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산 후에는 산울림 삼겹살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와, 대박 맛있네.
마지막에 예상치 못하게 비를 맞아서 그런지 더 맛있더라고요.
맛있지?